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벤자민의 공시포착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이수페타시스 살펴볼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좀 짧게 제가 요약해가지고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우선은 제가 아직 다 못 본 게 있어요. 그래서 오늘 증권신고서 장 끝나고 올라왔는데 바뀐 내용에 대해서 아직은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확인하려고 오늘 짧게 좀 마무리 지을 거고요. 1차 발행가액 계산하는 거 제가 잠시 보여드릴 겁니다. 그리고 멤버십 텔레그램 채널에서 제가 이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2월 18일 날 전량 매도 의견 드린다라고 멤버십 채널에 계신 분들에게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1차로 30% 수익, 그리고 2차로 63.05% 수익. 그래서 이수페타시스는 저희 포트폴리오에서 제외가 됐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제가 멤버십 채널에 계신 분들에게 다시 한번 좀 언급을 드린 내용이 있어서 이 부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멤버십 채널에 신규 입장하신 분들 위해서 다시 한번 매도한 이유 설명을 드렸는데요. 투자는 수익을 내기 위함이다. 그리고 모든 투자자가 매도를 결정하는 수익의 크기가 다 다르다. 그래서 우리는 수익이 많이 났으니까 일정 부분 챙기고 가자. 오늘 장도 그랬잖아요. 코스피 같은 경우도 7일 연속 상승하고 나서 그 피로감 때문에 오늘 차익 매물이 나온 겁니다. 개별 종목도 똑같은 거죠. 그래서 저희는 먹을 만치 먹었다. 그리고 다음에 어떤 기대할 부분이 포착되면 또다시 들어가자. 그리고 권리락일, 이 유증 발표한 기업들의 패턴 중 하나인데요. 권리락일 전까지 신주를 배정받기 위한 주식수 확보를 위해서 매수가 들어와서 주가가 올라갔을 경우, 올라갔을 때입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권리락일 전까지 주가가 올라간 부분이 없다라고 하면은 빠질 것도 없어요. 그런데 이수페타시스 올랐잖아요. 그리고 이 올라간 부분에 있어서 신주를 배정받으려고 들어오는 자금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갔을 경우에는 권리락일부터는 신주를 배정받을 수 있는 권리를 챙겨놨기 때문에 2월 24일이죠. 가지고 있는 물량을 또 수익 실현하려고 하는 욕구가 생기지 않겠어요? 정리하려는 움직임을 보일 때가 있다. 그리고 신주인수권 투자에 있어서 꼭 챙겨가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수익이 목적이기 때문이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앞으로 확정 발행가액 나오는 거 어떻게 대응할지, 그리고 권리락일 이후의 추이를 보면서 다시 좀 확인해야 되는 부분들. 그래서 항상 이 멤버십 채널에서 제가 먼저 대응이 맞춰진 상태에서 마지막에 또 영상을 한 번씩 찍거든요. 그래서 멤버십 채널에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나중에 참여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겁니다. 우선은 정정신고서를 보고 나서 좀 빠진 내용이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릴 텐데, 그게 1차 발행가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1차 발행가액 계산할 때 보시면은요, 여기에 일수가 써 있잖아요. 일수. 이게 영업일입니다. 영업일. 그래서 이 지금 시뮬레이션 관련해 가지고 2월 6일 날 오늘 정정공시 나오기 이전의 공시에서는 22 영업일을 썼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까지 22 영업일을 기준으로 가안으로 계산을 계속 해왔었고요. 그래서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12월 10일을 기준으로 나온 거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계산은 안 맞는 건데 여기에 데이터가 업데이트가 돼야 되는 건데 22 영업일을 썼다. 그런데 이게 최종적으로 나온 오늘 공시에서는 빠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두 가지로 계산을 하는 부분을 보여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한국거래소에서 데이터를 엑셀 파일로 가져올 수가 있어요. 필요한 거는 종가하고 거래량, 거래 대금만 필요하기 때문에 이 내용들은 지우고요. 그 다음에 시가총액하고 상장 주식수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22 영업일치 계산을 하면 셀 기준으로 해서 맨 위는 목차니까요. 23까지 복사를 하고 제가 계산하는 그 계산식 여기에다가 이제 붙여넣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숫자가 바뀌죠. 제가 여기 함수들을 다 넣어놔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보면은 기산일 종가 오늘 41,000원이죠. 그래서 ABC의 산술 평균 하게 되면은 39,953.93 이게 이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기준주가 할인율 공시 나와 있는 대로 15% 적용했고요. 그 다음에 늘어나는 주식수 비율 16.06% 적용시켜서 최종 1차 발행 가격이 지금 33,161원으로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게 호가 기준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셀을 33,200원 이렇게 바꾸게 되면 되죠. 그러면은 오늘 주가와 23.49% 거의 차이 나지 않습니다. 1차 발행가의 기준으로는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으니까 시장의 매도 압력이나 이런 부분들은 그렇게 크게 고려할 사항은 아니다. 그래서 33,200원. 이제 권리락 기준 주가 같은 경우는 이제 내일 종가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22 영업일치로 하면은 33,200원이다. 그런데 20 영업일을 쓸 수도 있어요. 그러면 요 두 개 데이터를 지우면 됩니다. 두 개 데이터를 지우게 되고 이제 숫자가 또 바뀌죠. 그러면은 얼마로 나오느냐? 33,447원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거 호가 기준으로 바꾸게 되면은 33,500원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20 영업일을 쓰게 되면은 33,500원, 22 영업일을 쓰면은 33,200원. 얼마 차이 나지도 않습니다. 시장 가격과의 괴리 아까랑 1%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아요. 그리고 자금의 조달 규모 1차 발행가액으로 끝나면은 이수페타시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겠죠. 왜냐하면 예정 조달 금액이 24,600원으로 해서 2,500억 정도 규모였는데 지금 1차 발행 가격으로 확정 발행가액이 결정이 된다. 주가가 더 오른다 그러면은 3,400억 조달할 수 있습니다. 이수페타시스 입장에서는 2차 발행 가격도 1차 발행 가격보다 떨어지지 않게 노력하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1차 발행 가격 계산하는 거 제가 짧게 말씀을 드렸고요. 내일 공시가 아마 오전에 나올 거예요. 그래서 33,200원 아니면 33,500원 두 가지로 나온다. 이수페타시스가 공시가 정정된 게 계속 나왔어요. 그래서 1차 발행 가격 계산하는 게 좀 까다로웠던 종목이었었는데 뭐 큰 차이 나지 않고요. 그 다음에 20영업일 쓰느냐 22영업일 쓰느냐 이거는 또 나오게 되면은 이 둘 중에 하나인데 별로 크게 차이 나지 않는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된다. 이 부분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는 5공장 증설에 따라서 신규 매출 증가에 대한 부분들 기대되는 거 요새 뭐 리포트도 마찬가지고 언론 보도로 자꾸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정보를 좀 찾아봤더니요. 얼마 전에 25년 2월 17일 날 소방시설 완공 검사 증명서 교부된 거 이 부분 확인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공장 짓고 매출 나오는 부분 이거 좀 시간이 약간의 걸립니다. 램프업 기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 공장이 안정화 단계까지 갈 때 그리고 공장이 fully 잘 돌아가서 수익 잘 뽑아낼 때까지 시차가 좀 걸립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보니까 잘 하고 있구나. 자, 그런데 제가 멤버십 텔레그램 채널에서도 오늘도 좀 언급드렸던 부분인데요. 이번 유상증자 관련해서요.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상당히 이수페타시스의 약점을 드러낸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유상증자 공시를 내면서 제2호 인수에 대한 배경 이 부분 관련해 가지고 이수페타시스가 그 이유를 설명했던 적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공시로 다 나와 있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또 공유를 드렸던 부분 무엇이었느냐? 이수페타시스가 유증 관련 신고서에서 가진 약점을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이 있었다. 지금이야 AI 데이터 센터향으로 나가고 있는 고가의 PCB 매출이 늘어나고 수익도 좋아지고 뭐 그러고 있지만은 21년도에는 이쪽의 매출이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AI 데이터 센터향으로 투자 규모가 감소되면서 자회사인 이수 엑사보드의 영업정지를 결정한 사건이 있었다. 그래서 단일 사업으로만 이 사업이 좀 편중되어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전방 사업이 좀 안 좋아지게 되면은 굉장히 이 매출의 급변동을 겪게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2차전지 잘 아시죠? 전방 사업인 전기차 시장, 뭐 수요를 이끌어내는 가장 커다란 시장 중에 하나였었죠. 그런데 앞으로 또 확장될 부분들이 생겨나고 있고 이 로봇 시장도 심상치가 않고 도심항공 모빌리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 전기차 시장 수요 부진하고 리튬하고 이제 니켈 가격, 광물 가격 하락하면서 재고자산 평가 손실 만들어내고 그다음에 광물 가격 하락으로 역래깅 효과 때문에 수익성 악화되고 판가 악화되고 이러면서 주가 하락으로 이어지는 거. 이수페타시스도 이런 관점으로도 여러분들께서 접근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센터 향해 투자 규모가 축소된다든지 또 엔비디아가 또 중요한 고객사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2월 26일 날 또 실적 발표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또 어떤 내용들이 언급이 되는지 이런 부분들 잘 관찰을 해야 되고 이 부분 관련해 가지고 이 전방 산업을 이수페타시스는 좀 잘 보면서 모니터링하면서 투자해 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멤버십 채널에서 계속 업데이트 해드리면서 매수 의견 드리고 추가 매수 의견 드리고 마지막에는 매도 의견까지 드리는 거. 그래서 종목 같은 경우도 세 가지 스타일로 나간다라는 거. 그래서 이 부분 관련해서 성과나 이런 부분들 제가 이전 영상에서 계속 보여드렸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신규로 매수 의견 드린 종목들 또 나왔거든요. 그래서 시장의 어떤 흐름이나 이런 부분들 보아가면서 저희는 이 주식 투자에 있어서 전략을 짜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방에 입장하시면은요, 저 벤자민이 직접 매수 의견 드리고 그리고 매도 의견까지 드리고 그 근거와 이유까지 말씀을 드리게 되는 곳입니다. 자, 그러면 참여 방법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간단합니다. 영상 설명란 보시면 됩니다. 이 영상 설명란에 제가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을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꼼꼼하게 한번 읽어보시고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 이 내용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할 텐데요. 위험은 당신이 무슨 일을 하는지 모를 때 찾아온다. 이 주식에 투자하면서 찾아봐야 될 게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가 이 투자하다 보면은 주가 빠질 때, 오늘 같은 경우도 증시에 대한 피로감 뭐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은 개별 종목들 잘 확인해 보잖아요. 그러면은 어떤 곳에서 어떤 이유로 매도가 세게 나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또 어떤 ETF와 관련된 경우들이 있어요. 그리고 인버스 쪽 관련된 부분들도 있고 선물 시장에 관련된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시가총액이 좀 큰 종목들 옵션 시장에서 거래가 됩니다. 그래서 봐야 될 게 너무나 많습니다. 특히나 거시경제 변수 중에서는요, 여러분들 인플레이션 지표 굉장히 중요하게 봐야 돼요. 경험을 해보신 분들 있으실 겁니다. 이 인플레이션 지표들이 자꾸 높게 나오면은 기준금리 인하가 자꾸 멀어져요. 그리고 기준금리 인하가 아니라 인상의 어떠한 이 시장의 우려가 생기면은요, 미 국채 10년물 수익률이 급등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시중금리가 올라가게 되고요. 주식시장에서 돈이 빠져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거시경제 변수에서는 인플레이션 지표, 그리고 미 국채 10년물, 그리고 작년 8월 여러분들 경험해 보신 분 있을 거예요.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관련해 가지고 8월에 엄청나게 급락을 했던 거. 그래서 달러화와 그 다음에 엔화 이 차이, 이 스프레드 자꾸 보면서요. 엔화 값이 갑자기 치솟게 되잖아요. 이러면 또 다시 한번 패닉이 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JP모건 쪽이나 그 다음에 웰스파고 외국계 리포트 확인해 보면은요, 이 미국채 10년물이 5% 이상 뛸 가능성도 조금은 열어두고 있다. 이런 부분들의 이야기가 자꾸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옵션 시장에서 베팅이 좀 일어나는 부분들. 그래서 저희가 주식에 투자하다 보면은 시장의 영향으로 주가가 빠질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알아볼 부분들이 너무 많은데 저희가 준비하고 이 주가가 빠지는 거하고 이런 일이 발생할 수도 있어 라고 대응하는 것과 아무것도 모른 채 주가 빠질 때는요, 좋은 종목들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깨어있는 상태로 저희는 투자에 임해야 되는데 본업이 있다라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 벤자민이 텔레그램 멤버십 채널에서 여러분들과 만나고 있으니까요. 아까 그 영상 설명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수페타시스 바뀐 내용들 좀 확인하려고요. 일찍 마무리 짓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벤자민이었습니다.